아, 안녕하세요. 일반 IT 직장을 다니고 있는 천세진이라고 합니다. 사인더 하우스의 뮤지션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옷칠 하고 있는 작가 정나림이라고 합니다.
의정부에서 올데이 코리아라는 문화예술 단체 운영과 기획을 하고 있는 이영일이라고 합니다. 저는 댄서이자 예술가이자 음악가이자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제로원이라는 AKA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진 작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댄서로서도 일을 하고 있는 AKA는 로포고 이름은 임경규입니다.
기존 90년대 레트로 감성과 이제 좀 모던한 현대인들이 즐겨 입는 현대 패션의 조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입게 되었어요. 좀 괜찮나요?
요즘에 이제 좋아하는 거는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제가 또 검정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안한 거, 따뜻한 거, 그리고 이제 저는 입었을 때 약간 촉감이 되게 <laughs> 중요한 사람이어서 네, 그런 따뜻한 재료로 만들어진 옷들을 많이 입고 있습니다.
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정부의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이야기였던 미군 부대 앞에 있는 향군클럽에서 제가 촬영되고 제가 누군가를 촬영하는 그 기획을 맡게 된 거에 저는 역사와 함께 걸어가는 느낌이 참 영광스러웠습니다.
저에게는 의정부는 이렇게 뜻깊은 공간이 없었는데 딱히 새로운 곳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아직도 이런 역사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의정부 시 자체에도 너무 고맙고 그쪽에서 제가 사진을 찍게 된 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되게 깜짝 놀랐던 거는 요즘도 아니구나. 한 작년? 그때부터 굉장히 복고풍의 옷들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정말 그 옷들을 보면은 저거는 내가 초등학교 때 입었던 <laughs> 그런 패턴의 옷들인데 싶은 정도로. 아니면은 엄마 아빠 이제 젊었을 때 입던 거. 그런 느낌의 옷이 약간 요즘 유행에 맞춰져서 약간 재해석돼서 나오고 있는 게 인기가 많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입고 싶은 대로 입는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경의 대상이 패션의 문화로 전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대 시대마다의 그 다양한 동경의 대상이 됐었던 그 타이틀들이 패션의 문화들을 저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요즘의 패션 문화는 진짜 너무 자유로워졌고 입고 싶은 대로 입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많이들 생겨난 것 같습니다.
패션은 어쨌든 같은 예술의 범주로 보자면 그것도 각자의 자유라고 생각하고 어떤 표현의 방식이라고도 생각하기 때문에 어떠한 누군가가 어떤 패션을 입어도 그 사람에 어울리는 자신이 제일 잘 아는 옷이라고 생각하니까 <laughs> 네. 그런 트렌드를 굳이 안 따라가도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패션의 트렌드를 자기가 직접 찾아서 네, 해도 저는 될 것 같아요. 저는 패션은 자기 개성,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10대, 20대, 30대 다 청년들을 좀 보면은 이제 좀 유행을 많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안쓰러웠는데, 각자에 맞는 패션을 선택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안쓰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느낀 건 정말 이제 그 공간에 입장하면서부터 약간 압도되는 느낌이, 이런 세계가 <laughs> 있었구나, 이런 문화가 있었구나라는 걸 정말 깜짝 놀랐고, 정말, 정말 신기한 공간인 것 같아요. 정말 약간 예스럽기도 하면서 하지만 뭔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힙한 이미지도 많이 가지고 있는 공간이라고 느꼈습니다.
현재 향군클럽에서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청년들한테로 이제 뭔가 아카이빙 되면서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서 타 지역 사람들한테까지 전 사실 이 문화가 닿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혜화동에는 뭐 낙산공원이 있고 뭐 어디에는 뭐가 있고 이랬던 것처럼 의정부에는 뭐 중앙로 아니면 행복로만 있는 게 아니라 향군클럽이라는 장소가 있어서 그 장소가 사람들한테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이름이 기억되는 장소가 되길 희망합니다.
의정부를 얘기하면은 되게 뭐 많은 게 있겠지만 부대찌개 거리나 아까 말했듯이 중앙로나 이런 곳이 있겠지만 향군클럽도 그 중에 하나로서 네, 그리고 지금 의정부에는 이만큼의 향군클럽 같은 느낌의 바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 옛날 문화를 가지고 가는 그런 게 지금은 제가 봤을 땐 이곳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이 향군클럽이 지속돼가지고 의정부시뿐만 아니라 다른 수도권이나 뭐 지역 사람들도 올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말을 못하겠네.